이제 마지막으로 6번 태평 히어로 곧 출발합니다. 혼합 3등급 1800m 서울의 9경주 출발했습니다. 출발이 늦은 말 8번 골든 아너입니다. 8번 골든 아너는 출발이 크게 늦었고 2번 벨록스보이가 먼저 안쪽 선행을 노리고 있습니다. 바깥쪽 도약하는 9번 울트라 드래곤이 2위권 따라붙고 5번 우마포이와 6번 태평 히어로까지 4마리가 먼저 선두 그룹을 형성합니다. 2번 벨록스보이가 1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9번 울트라 드래곤과 5번 우마포이, 6번 태평 히어로 4마리 앞서 있고 4번 콜긴이 5위로 따라갑니다. 7번 영원 빅맨이 6위로, 1번 골드 뭉치와 3번 홀리데이 참이 그 뒷선을, 최하위로는 8번 골든 아너가 달리는 가운데 이제 뒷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 2번 벨록스보이가 이혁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1과 2분의 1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9번 울트라 드래곤과 해리카심 기수, 6번 태평 히어로와 마이야 기수 두 마리가 격차를 좁혀내면서 2번 벨록스보이와의 격차 반마신까지 좁혀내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5번 우마포이, 바깥쪽에서는 1번 골드뭉치가 서서히 격차를 좁혀내고 있습니다. 4번 콜기는 안쪽에서 5, 6위권 유지하는 가운데 7번 영원 빅맨과 8번 골든아너, 3번 홀리데이 참까지 하위 그룹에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때 승부수를 띄우는 6번 태평 히어로와 마이야 기수 바깥쪽에서 넘어서면서 이제 2마신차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6번 태평 히어로와 마이야 기수, 2번 벨록스보이는 3위까지 미쳐지고 9번 울트라 드래곤이 2위까지 올라서 있습니다. 6번 태평 히어로와 마이야 기수가 단독 선두에 9번 울트라 드래곤 2위로 2번 벨록스보이 조금씩 조금씩 하위 그룹으로 밀려나는 사이 바깥쪽에서 1번 골든뭉치와 4번 콜긴, 안쪽에 5번 우마포이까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단독 선두는 6번 태평 히어로, 거리차 계속해서 벌려나가면서 대차로 여유 있는 단독 선두 6번 태평 히어로와 마이야 기수 단독 선두입니다. 2, 3위권 다툼에는 4번 콜긴과 바깥쪽 도약하는 3번 홀리데이 참, 1번 골드뭉치 등이 올라서고 있습니다. 6번 태평 히어로는 여유 있는 단독 선두, 안쪽에서 2위권 지켜내고 있는 4번 콜긴과 3번 홀리데이 참까지. 6번 태평 히어로 여유 있는 단독 선두로 결승선 통과해 나갔고 4번 콜긴과 3번 홀리데이 참이 그 뒤를 따랐습니다. 1800m 서울의 9경주. 결국 많은 관심을 받았던 6번 태평 히어로가 이번 경주 여유 있는 걸음으로 단독 선두 유지해 나갔습니다. 직전 경주부터 좋은 호흡을 보여주었던 마이야 기수와 6번 태평 히어로. 안쪽에서 2위 자리 버텨냈던 4번 콜긴과 3번 홀리데이 참은 이번 경주 가장 나이가 많은